안녕하세요, 레이입니다. 오늘은 청량한 녹색 톤의 스티커들을 이용해서 다꾸를 할 거예요. 우선 녹색 음료 스티커와 라벨 스티커를 함께 배치해줍니다. 속지가 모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눈에 맞춰서 배치해주면 깔끔하게 배치가 가능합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꺼내서 음료 뒤쪽에 허전한 부분에 붙여줍니다. 처음에 사용한 테이프와 비슷한 색상의 테이프들을 겹쳐서 붙여줍니다. 조금 짙은 색상의 마스킹 테이프를 포인트로 붙여주는 것도 괜찮아요. 스티커 위에 붙은 마스킹 테이프들을 속지에 붙인 후에 스티커의 위치를 조절해줍니다. 스티커들이 왼쪽으로 쏠려있는 느낌이라서 약간 오른쪽으로 옮겨줄게요. 허전한 부분에 마스킹 테이프를 추가적으로 붙여줍니다.
얇은 라인의 마스킹 테이프를 위쪽과 아래쪽에 붙여서 경계를 나눠줍니다. 라벨과 스티커들을 속지에 붙여줍니다. 속지에 붙일 때는 한 번에 떼어서 붙이는 것보다 약간만 떼어서 위치를 고정시킨 다음에 붙이는 게 훨씬 더 깔끔하게 붙일 수 있습니다. 빈 공간에 나뭇잎 스티커를 붙여주면 프리노트 완성! 위클리도 프리노트와 마찬가지로 녹색의 음료 스티커를 먼저 배치한 뒤 그 뒤로 나뭇잎 스티커들을 배치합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커팅보드의 모눈에 맞춰서 붙여줍니다.
세 종류의 마스킹 테이프를 일정한 넓이로 잘라줍니다. 저는 커팅보드에 모눈 두 개 크기로 맞췄어요. 같은 넓이로 자른 마스킹 테이프를 다양한 사이즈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 위클리의 양 가장자리 쪽으로 마스킹 테이프를 붙일 거예요. 세 가지 색상을 번갈아 가면서 같은 색상끼리 중복되지 않게 약간의 간격을 두고 붙여줍니다. 마스킹 테이프 위로 배치했던 스티커들을 붙여줍니다. 숫자 스티커를 꺼내서 색칠한 뒤 위클리에 붙이고 글씨를 채워 넣으면 위클리도 완성! 트레이싱지에 써둔 글씨를 잘라서 라벨 위에 붙여줄 거예요. 트레이싱지에 글씨를 써서 붙이면 붙인 티가 많이 나지도 않을 뿐더러 글씨를 쓰다 실수하거나 잘못 써도 새로 쓸 수 있어서 편하답니다. 트레이싱지는 풀테이프보다 딱풀로 꼼꼼히 붙여주는 게 붙인 티가 덜 나요. 마지막으로 프리노트에 글씨를 채워주면 청량한 그린 칵테일 다이어리 꾸미기 완성!